두 개의 당첨제비가 있고요. 여덟 개의 꽝이 있어요. 총 열 개입니다. 이 중에서 세 개를 뽑을 거예요. 적어도 한 개가 당첨제비일 확률 물어봤어요. 그럼 완전 반대가 뭘까요? 모두 꽝인 거죠. 그래서 일에서 모두 꽝을 빼면은 적어도 하나 당첨된다 라고 해서 전체 열 개 중에서 세 개를 고르는 건데, 그 중에서 꽝 중에서 세 개를 고른 거잖아요. 하필이면 여기에서 고른 거죠. 그래서 여덟 개 중에 세 개 고르는 모든 경우를 빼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일에서 마이너스 십부터 세 개, 십구, 팔, 그리고 팔부터 세 개, 팔, 칠, 육 하면은 팔 약분되고, 어, 삼이 두 번, 삼이 세 번, 이가 한 번, 이가 다섯 번 해서 십오 분의 칠을 빼는 거네요. 답은 십오 분의 칠을 빼는 거니까 팔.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. 주머니에 흰 거 세 개, 검은 거 네 개가 들어있어요. 이 중에서 두 개를 고른대요. 두 개를 고를 건데 흰 공이 적어도 한 개 있을 확률 물어봤거든요. 그럼 완전 반대는 모두 검은 공이죠. 그래서 일 마이너스 모두 검은 공 일 확률을 빼실 건데, 그러면은 모두 일곱 개 중에서 두 개를 고르시는 건데, 모두 검은 공이라는 얘기는 무슨 말이에요? 네, 검은 공 중에서 두 개를 골랐다는 얘기니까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골랐다는 거잖아요. 그래서 일 마이너스 칠, 육, 사십이 그리고 사, 삼십이 나눠주면은 일에서 칠분의 이를 빼는 거예요. 정답은 칠분의 오가 되겠습니다.